여러분은 케이스를 고를 때 얼마나 알아보고 구매하시나요? 요즘 케이스 가격은 평균 삼, 사만 원대, 투명 케이스는 만 원 내외, 보호 기능이 강화된 케이스는 이만 원에서 사만 원대, 특별한 기능이나 디자이너 브랜드 제품은 십만 원에 육박하기도 합니다. 가격이 만만치 않은 만큼 교체 주기는 평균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약정 기간 동안 세 번 정도 케이스를 바꾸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저마다의 선택 기준이 다르겠지만 저희 플리커폭스가 서비스 응대를 하며 느끼는 공통점은 명확합니다. 얇은 케이스, 디자인이 깔끔한 케이스, 그리고 보호력이 좋은 케이스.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추면 좋겠지만 하나의 제품으로 전부 만족시키기는 어렵죠. 그래서 케이스를 고를 때는 어떤 부분에 가장 집중해 만들어졌는가를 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케이스는 그 중에서도 보호력에 집중한 케이스입니다. 얼티밋 그리고 팬텀 케이스는 플리커폭스 고객님들이 가장 사랑해주시는 시그니처 모델인데요. 먼저 말씀드리자면 생폰처럼 얇은 케이스를 찾는 분들께는 맞지 않을 수 있어요. 이 두 케이스는 보호력에 집중해 설계된 모델로 총 세 개의 레이어가 폰을 보호해줍니다. 대부분의 케이스가 피씨와 티피유로 구성되는 데 반해 여기에 티피이라는 소재를 추가해 보호력을 더 높인 케이스가 바로 얼티밋 그리고 팬텀 케이스입니다. 티피이 소재는 탄성과 복원력, 충격 흡수력이 뛰어나 자동차 산업에서도 널리 쓰이는 소재죠. 이 티피이에 특수 패턴을 입혀 낙하 시 충격을 효과적으로 분산하도록 설계했습니다. 이렇게 구조가 완성됐다면 이제 중요한 건 실제로 얼마나 버티는가겠죠. 그래서 진행하는 시험이 바로 군사 규격 낙하 시험, 일명 military drop test입니다. 스물여섯 번의 낙하 실험에서 휴대폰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어야 비로소 한 모델로 출시될 수 있죠. 얼티밋과 팬텀 케이스는 혼합형 티피유 피씨 프레임에 티피이를 일일이 수작업으로 끼워 제작되기 때문에 생산 일정이 쉽지 않은 제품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더 안전한 케이스를 보내드리기 위해 꾸준히 실험하고 개선해왔습니다. 외관의 차이를 설명드리면 얼티밋 케이스는 매트한 티피유 프레임과 단단한 피씨, 그리고 포인트가 되는 오렌지 티피이가 조합된 모델. 팬텀 케이스는 은은한 그레이톤 티피유, 단단한 피씨, 톤 다운된 그레이 티피이 조합으로 차분한 감성을 가진 모델입니다. 두 케이스 모두 안쪽에 매립된 맥세이프 링으로 잦은 탈부착에도 자석이 떨어지지 않도록 설계되었고, 버튼감, 충전 단자, 스피커홀까지 사용자의 편리함에 맞게 세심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얼티밋 그리고 팬텀 케이스는 플리커폭스 공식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케이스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혹은 플리커폭스 고객센터로 문의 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